통일찬송가 삼백사십일 장, 새 찬송가는 삼백십이 장입니다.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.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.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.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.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의 소원 아신다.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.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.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. 아멘. 음악을 전공한 아들이 나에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대개 단조라고 말해줍니다. 왜 분위기가 처지는 노래를 부르냐는 것이죠. 노래방에서 선곡하는 것도 주로 처지는 노래 드리고 찬송가들도 단조의 노래들을 자주 부른다는 것입니다. 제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피라서 내성적인 성격의 반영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곡도 어디에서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기억나지 않지만 제가 아마 처음으로 특송으로 노래한 곡으로 기억됩니다. 단조처럼 비장하다고 생각했는데 사단조 G마이너가 아니라 내림나장도 B플랫 메이저라고 되어 있네요. 신학생들 엠티에 가서 예배를 인도하면서 이 찬양을 제가 불렀습니다. 가사보다는 곡조가 끌렸겠지만 가사도 어떤 가사 못지않게 은혜롭습니다. 일 절에 보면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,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이끌리는 삶이어야, 삶이어야 하겠습니다. 일평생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. 오 주님, 주님께 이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일평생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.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. 주님, 우리가 어려울 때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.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. 주님의 크신 사랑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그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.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. 그 사랑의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. 주님의 반석 위에 설 수 있습니다. 아멘.
이 절입니다. 너 설레는 마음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며 마음이 설렙니다. 설레는 마음을 가다듬고 주님을 기다립니다. 희망 중에 기다립니다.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. 주님의 은혜로우신 뜻을 깨닫게 됩니다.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만족하게 됩니다. 우리를 불러주신 두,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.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사 주님의 자녀를 삼으셨으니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다 아십니다. 주님, 제 마음 아시죠? 주님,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시죠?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네 본분 힘써 다하라. 그러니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. 기도와 찬양 중에도 우리에게 맡긴, 우리에게 맡긴 본분을 잊지 않습니다. 힘써 행합니다. 주께서 내게 맡긴 본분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합니다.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. 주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합니다. 믿고 나아갑니다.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. 진실함을, 진실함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자를 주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실 것입니다. 주님께서 돌봐 주실 것입니다. 찬송가사 하나하나가 다 우리의 기도이며 제 소원과 같습니다. 주님, 일평생 주님께 이끌리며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. 이 부족한 종의 일평생 소원입니다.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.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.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네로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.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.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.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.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. 아멘.